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서른일곱째 시간 예리한 낫을 드신 예수님입니다. 십일 장에서 일곱 번째 나팔소리, 마지막 나팔소리가 울려 퍼졌지요. 이 나팔소리는 십오, 십육 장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일곱 대접 재앙을 쏟기 위한 신호입니다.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지고 일곱 대접 재앙을 쏟기 전에 사도 요한은 여러 막간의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여자와 용의 전쟁, 두 마리 짐승이 성도들에게 매섭게 핍박하는 일, 그런 세상에서 순교적 신앙을 지킨 십사만 사천 세 천사가 나타나서 메시지를 전하는데 심판과 바벨론 멸망, 그리고 성도의 인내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일곱 대접 재앙이라고 하는 이 메인 이벤트를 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게 되는 막간의 장면, 그것이 본문이죠. 예리한 낫을 두 번 휘둘러서 이 땅에서 최후의 수확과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 나와요. 낫은 한 존재가 두 번 휘두르는 것이 아니고 두 존재가 각각 낫을 휘두르는 거예요. 첫 번째 낫은 땅의 곡식이 다 익어서 거두어 수확하는 거고요. 두 번째 낫은 포도가 다 익어서 포도송이를 거두는데 거둬진 포도는 하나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으깨어져서 피가 철철 났는데 거기서 쏟아져 나오는 피가 어디까지 퍼져나가느냐? 천육백 스타디온이라고 합니다. 엄청 멀리 퍼져나간다는 겁니다. 피를 많이 흘린다는 거죠.
그럼 이 첫 번째 낫을 휘두르는 자가 누구냐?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구름 위에 앉으신 인자와 같은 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낫을 휘두르는 자는 누구냐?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온 다른 천사라고 했어요. 여기서 구름 위에 앉으신 인자의 정체가 누구냐 하는 건데요. 예수님입니다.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킬 때 인자라는 말을 사용하셨죠. 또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일곱 금촛대 사이로 인자 같은 이가 등장하는데 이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그래서 인자와 같은 이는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본문에서 예리한 낫을 휘두르는 예수님을 상상하는 것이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여기 개역 개정 본문에서 보면 구름 위에 앉으신 인자와 같은 이에서 앉으신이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구름 위에 앉았다가 아니고 앉으셨다. 또 십오 절에 보니까 다른 천사가 인자와 같은 이에게 외쳐 이르는데 어떻게 외쳐 이르느냐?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거두소서. 이르렀음이니이다. 또 그렇게 존댓말을 하잖아요. 존대 받으시는 인자와 같은 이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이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역 개정이 나오기 전에 사용하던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안 그랬어요. 그냥 구름 위에 앉아있다고 하고 천사가 말하는 것도 보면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땅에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그렇게 반말체로 하거든요. 인자와 같은 이의 격을 낮추는 표현이다 보니 예수님이 아니고 뭐 다른 천사쯤으로 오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원어에서는요, 헬라어죠. 여기에는 존칭어법이 없어요. 그래서 큰 문제가 없지만 한국어에는 존칭어법이 있다 보니 본문 같은 경우는 존칭어법을 쓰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그 대상을 이해하는 것이 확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개정개혁에서는 첫 번째 낫을 드신 분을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여 존대적 표현을 사용한 겁니다. 예수님이 예리한 낫을 휘두르신다는 것은 곡식을 수확하기 위한 목적이죠. 그 수확이 믿는 자들, 알곡을 모아서 천국에 드리려는 건지, 믿지 않는 자들, 쭉정이겠죠? 쭉정이를 모아서 태우려는 것인 건지, 아니면 둘 다 하시려고 하는 건지 거기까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천사가 휘두르는 낫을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으깨어 피가 철철 난다고 했으니 이것은 확실히 세상의 악한 자들을 모아 무서운 재앙을 내려 정리 마무리하는 장면이죠.
자, 본문은 예수님과 다른 천사가 각각 낫을 휘두르는 모습이 나오지만 둘은 예리한 낫을 쥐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예수님이 예리한 낫을 가졌다고 십사 절에 나왔죠. 십칠 절에 다른 천사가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예리한 낫이라는 공통점을 좀 부각했지요. 예수님과 천사의 그 낫을 휘두르는 모습을 같은 세트로 좀 묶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리한 낫을 휘두르셨기 때문에 또 그걸 받아서 천사가 예리한 낫을 휘두르는 거다. 예수님이 휘두르지 않으시면 천사도 휘두르지 않는다. 예수님이 휘두르셔야지 천사도 휘두르게 되는 겁니다. 종말에 가서 마지막 수확을 거두시고 최후의 재앙으로 이 세상을 정리하실 주관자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최후 승인이 떨어질 때에 곡식이든 포도송이든 예리한 낫에 베어질 것입니다. 예리한 낫에 베어져서 모든 인류의 지금까지의 삶은 끊어지고 이제부터는 영생으로 옮겨지거나 영벌에 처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래요. 모든 인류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계신 분이 누구시냐? 예리한 낫을 들고 계신 예수님이시다. 이제 막간의 장면은 끝이 나고 십오, 십육 장에서는 그 예수님의 승인하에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이 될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할수록 예수님이 어떤 위치에 계시는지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모든 역사의 시작을 여시고 그 역사의 마지막을 닫으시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